안녕하세요. 팔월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할 이니시의 김서영입니다. 시민이 행복해지는 소식, 궁금했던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준비됐나요? 인천시가 사회가치 경영 규제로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을 지원합니다. 사회가치경영 이에스지는 기업의 사회 환경적 활동까지 고려해 기업의 성과를 측정하는 기업 성과 지표인데요. 환경 문제, 인권 침해 여부 등 이에스지를 안착시키지 못한 기업은 수출길이 막힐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규제로 인해 부담을 느끼고 있는 중소기업들을 위해 인천시가 금융감독원, 하나금융그룹과 함께 공급망 실사 대응을 위한 중소기업 이에스지 경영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협약으로 인천시 내 여섯 개 중소기업이 사회가치 경영과 관련된 종합 컨설팅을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네요.
사회 가치 경영 컨설팅 소코말 진행시켜.
인천항 상상 플랫폼에 인공지능 교육센터가 조성됩니다. 인천시가 인천시 교육청, 인천관광공사와 함께 제물포 르네상스 인공지능 교육도시 조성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에는 제물포 지역의 인공지능 교육지구를 지정해 운영하고 인천항 상상 플랫폼 내에 오백삼십 평 규모의 인공지능 교육센터를 조성한다는 내용이 담겼는데요. 인천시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준공을 목표로 인공지능 교육센터 조성을 위한 행정 절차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저도 인공지능 교육센터 취업 가능할까요?
인천시가 연안 해역에 인공어초 육백오십팔 개를 설치합니다. 인천시가 총 십팔억 원을 투입해 옹진군 대청, 소청, 덕적, 자월 연안 해역에 축구장 칠십삼 개 크기의 인공어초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인공어초가 바닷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류, 패류 등이 서식할 수 있는 최상의 거주지로 탈바꿈되는데요. 인공어초를 설치한 해역의 어획량이 설치하지 않은 해역에 비해 이 점 이칠 배나 높다고 합니다. 인공어초 시설 후에도 인공어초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어초 어장관리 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가지고 쭉 지켜봐 주세요. 인천시 수산자원이 한층 더 풍요로워지겠는데요. 어시장, 떡상 가보자고! 한 줄 읽어줄게요. 숏이슈. 중국인 관광객들의 복귀로 인천 관광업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중국 인천을 오가는 배 카페리가 약 사 년 만에 중국인 승객과 함께 입항했는데요. 내년에는 글로벌 감염병 이전 수준인 이십오만 명 수송이 목표라고 하네요. 카페리 항로 대부분이 여객 운송을 재개할 것으로 보인대요. 너무 잘 됐죠?
구월 이지구 공공주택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구월 이지구 조성사업의 이상거래와 투기 행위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진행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최초 지정기간이 만료됨에 따라 재지정될 예정입니다. 이런 큰 사업일수록 더 철저히 하는 게 맞죠. 송도국제도시 십일 공구에 공원과 녹지 조성을 추진합니다. 오는 구월부터 용역비 이십일억 원을 들여 송도 십일 공구의 녹지와 공원 기본 방향 설정, 일 호 근린공원의 실시 설계 등을 마칠 계획입니다. 송도 십일 공구에만 공원 스물아홉 곳, 녹지 열아홉 곳이 계획되어 있답니다. 인천 이음카드의 삼성페이 간편결제 서비스가 도입됐습니다. 그동안은 인천 이음카드를 이용하려면 실물카드를 소지해야 가능했었는데요. 삼성페이 간편결제 서비스가 도입되면서 어플만으로도 결제가 가능해졌습니다.
그 애플페이는 언제쯤?
이상 짧지만 들어보면 아주 유익한 인천의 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